바나나는 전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과일 중 하나로 휴대하기 편리하고 맛이 달콤해 간식으로 좋습니다. 바나나에는 칼륨이 풍부해 혈압 조절에 도움을 주며 식이섬유는 소화를 촉진합니다. 또한 비타민 비 식스와 마그네슘이 풍부해 에너지 대사를 돕고 근육 피로를 줄여줍니다. 아침 식사나 운동 후 회복식품으로 자주 활용되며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과일입니다. 음식 궁합은 소화 효율과 영양 흡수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잘못된 조합은 복부 팽만, 속쓰림, 영양소 손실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단백질과 탄수화물을 함께 섭취하면 소화 시간이 길어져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바나나는 특정 음식과 함께 섭취할 때 이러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올바른 음식 조합은 건강한 소화와 최적의 영양 흡수를 보장합니다. 바나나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 탑 파이브를 소개합니다. 이 음식들은 바나나와 결합할 때 소화 문제, 혈당 급변 또는 영양소 흡수 방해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목록에는 우유, 감자, 돼지고기, 토마토, 탄산음료가 포함됩니다. 각각의 음식이 왜 바나나와 함께 섭취하면 안 되는지 과학적 근거와 함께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건강한 식습관을 위해 이 조합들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바나나와 우유는 흔히 함께 섭취하는 조합이지만 실제로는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바나나의 당분과 우유의 단백질이 혼합되면 위에서 응고되기 쉬워 소화 시간이 길어집니다. 이로 인해 복통, bloating 또는 속이 무거운 느낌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유당 불내증이 있는 사람들은 더 큰 불편을 겪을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바나나 우유 스무디는 맛있지만 소화 건강을 고려한다면 적당히 섭취하세요. 바나나와 감자는 둘 다 탄수화물이 풍부해 함께 섭취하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할 수 있습니다. 감자의 전분과 바나나의 당분이 합쳐지면 포만감이 과도해져 에너지 불균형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소화 과정에서 부담을 주어 졸음이나 무기력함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혈당 관리를 해야 하는 사람들은 이 조합을 특히 피해야 합니다. 바나나와 감자를 함께 먹을 때는 양을 조절하거나 다른 영양소, 단백질이나 식이섬유를 추가해 균형을 맞추세요. 돼지고기와 바나나는 지방과 당분의 불균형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돼지고기의 고지방은 소화를 느리게 하는 반면 바나나의 당분은 빠르게 흡수됩니다. 이로 인해 소화 과정이 지연되고 속이 거부룩하거나 무거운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과도한 열량 섭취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체중 관리 중이라면 이 조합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돼지고기와 함께 바나나를 먹을 경우 소량으로 제한하고 채소를 함께 섭취해 소화를 돕는 것이 좋습니다. 토마토와 바나나는 산성과 중성의 충돌로 소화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토마토의 높은 산도는 바나나의 당분과 결합할 때 속쓰림이나 위산 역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위장이 약한 사람들은 이 조합을 섭취한 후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토마토의 비타민씨와 바나나의 칼륨은 각각 건강에 좋지만 함께 섭취할 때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토마토와 바나나를 같이 먹어야 한다면 소량으로 하고 다른 채소와 함께 섭취해 위산을 중화시키세요. 바나나와 탄산음료를 함께 섭취하면 가스 발생과 복부 팽만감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바나나의 섬유소와 탄산음료의 이산화탄소가 결합하면 위장 내부에 가스가 차서 불편함을 유발합니다. 또한 탄산음료의 고당분은 바나나의 자연당분과 합쳐져 혈당을 급격히 올릴 수 있습니다. 이 조합은 소화 건강뿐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에도 좋지 않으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바나나를 먹을 때는 물이나 허브차를 함께 마시는 것이 더 좋은 선택입니다. 바나나는 단독으로 먹거나 궁합이 좋은 음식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예를 들어 그릭 요거트와 바나나는 프로바이오틱스와 프리바이오틱스를 함께 공급해 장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견과류와 함께 먹으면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이 추가되어 영양 밸런스가 좋아집니다. 또한 오트밀과 바나나는 아침 식사로 완벽한 조합입니다. 바나나는 익혀서 먹어도 영양소가 잘 보존되므로 다양한 방법으로 즐기되 앞서 소개한 궁합이 나쁜 음식들은 피하세요. 바나나는 영양 가치가 높지만 특정 음식과의 궁합을 고려해야 건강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우유, 감자, 돼지고기, 토마토, 탄산음료는 바나나와 함께 먹으면 소화 문제, 혈당 급변 또는 영양소 흡수 방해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대신 요거트, 견과류, 오트밀 등과 함께 먹으면 건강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음식 궁합을 이해해 균형 잡힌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바나나를 맛있고 건강하게 즐기기 위해 올바른 조합을 기억하세요.